오늘 뭐하니? 너 지금 바쁘니? 별일 없으면 오늘 나랑 만나줄래? 할 말이 있어. 뭐 별 얘기는 아닌데 난 너를 좋아하나 봐. 이런 말 나도 처음이야. You're my lady, you're my baby.
이쪽으로.
상관없어요, 방향은.
음.
야, 그거 엄청 편한 테크닉이다.
<laughs> 근데 한 방에 이게 잡히면서 라인이 한꺼번에 잡혀요.
손님도 덜 아프고.
네.
그 지금 뭐야, 보람님 거의 그냥 출산하잖아, 출산.
음. 그분은 이렇게 해도 아플 것 같아요.
음.
지나가기만 해도.
그럼 지나갈 때 확실히 지나가야 덜 아파요.
음.
그러니까 아프다고 이렇게 빼버리잖아요. 그러면은 그 통하지 않게 하면 계속 막힌 상태에서 계속 반복 반복하니까 아파져요. 하면 할수록.